안녕하세요, 보스턴 쭌입니다. 오늘 저는 타워팰리스를 구매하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여기는 강남구 도곡동, 강남의 한복판이죠. 이미 부동산에는 연락을 다 한 상태고 이제 집을 보고 매매만 하면 됩니다. 혼자 집을 보기에는 꼼꼼히 못 볼 것 같아서 오늘 저의 매니저를 불렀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연예인을 닮은 친구죠. 조세요. 가끔 그 연예인을 애칭으로 부르기도 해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희가 같이 집을 볼 텐데 너 꼼꼼히 봐야 된다.
아, 그럼요. 준비 많이 했습니다.
집 준비 많이 했지? 집을 꼼꼼히 살펴보고 오늘 바로 제가 타워팰리스 구매합니다. 돈도 충분해. 다 준비됐지?
아, 네.
가자. 보스턴 쭌의 톡, 톡, 톡. 가자. 아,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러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 대충 가격이 얼마 정도예요?
여기가 한 30억?
예. 30억? 생각보다는 좀 저렴하네. 30억이 제일 비싸. 왜, 뭐 덜 가져온 거야, 돈? 그래, 내가 넉넉히 들고 왔네.
조금 모자랄 것 같습니다.
그래? <laughs> 대출 받으면 되고. 30억, 뭐, 그게 제일 비싼 거예요?
아니죠.
얼마 정도면?
지금 정원집 같은 경우는 한 150억.
150억. 그건 조금 어렵겠다.
그건 내년에 예, 대박 나서 예, 그때 생각하시죠.
내년에 일단 구독자 좀 늘면은 그때 가면 되고, 오케이. 아이고. 이거 부셔지진 않겠지? 튼튼해 보여?
이 정도면 뭐 예, 30억 값어치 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 우리 30억?
문의 한 27억 정도 할 것 같은데요.
그래? 그러니까 내가 신발이 한 2,000켤레 정도 있단 말이야. 그거 다 들어갈려는지 모르겠네. 그대를 만나고 그대의 머릿결을 만질 수가. 괜찮네, 울림이. 더 이게 얼마, 이 집이 지금 얼마 정도 한다고요?
지금 이 집이 시세가 한 27억 정도.
27억.
27억.
27억이면 조금 돈이 남는다. 일단은 뭐 그래도 뭐 취득세 뭐 내면 그래서 저희가 일단은 많이 31억 정도 지금 가져왔거든요.
그렇죠. 예.
일단은 그럼 일단은 괜찮으면 살게. 이게 몇 평인가요 지금?
이게 65평이에요.
65평이면 우리가 살던 곳보다 좀 작다.
조금 짐 좀 버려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
예.
65평. 실평수는 몇 평 정도 돼요 지금?
실평수가 한 50평 정도.
50평이면 좀 많이 작네.
10평 정도 더 평수가 적은 것 같아요.
10평. 예. 일단 그래도 좀 부족한 대로 봐보자. 자, 여기가 지금 타워팰리스 저기, 여기가 무슨 방이죠?
거의 가족실입니다.
가족실. 아, 뭐 여기 집 한 채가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여기 지금 들어와봐.
방 속에 방이 또 있네요.
아니, 야, 방, 집 속에 집이 또 있네요. <laughs> 야, 여기 문 하나 만들어서 15억에 팔자, 이거. <laughs> 봐요. 여기네. 자, 여러분 보시죠.
자, 이렇게, 자, 뭐 화장실이 있구나, 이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집에 올 때 화장실을 봅니다.
들어오세요.
화장실을 보면은 그 주인의 성격이 나오기 때문에 얼마나 깨끗한지.
맞아, 맞아. 봐봐, 화장실 어떤지.
물 틀어도 되나요?
네.
이거 물값도 뭐 한 달에 300만 원 나오는 거 아니에요?
들어, 들어, 들어. 들어, 들어. 나는 일단 이 집에서 볼 때 물이 제일 중요하거든.
그럼요.
물을 마셔봐야 돼. 괜찮아.
물 맛이 어떠세요, 형님?
마셔봐. 마셔봐.
저는 사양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마셔봐야 된다니까?
저는 사양할게요. 네네. 아, 괜찮습니다. <laughs> 배가 불러서.
<laughs> 아니, 나는 이거 화장실 물 마시는 걸 되게 중요해.
예.
이 물 맛이 이상하면은 안 되기 때문에. 자, 여기는 이게 가족방인데, 와, 이거 지금, 아, view가 좋네.
학교가 또 바로 있네요. 여기 학교가 혹시 유명해요?
와, 숙명, 아, 여기가, 아, 너 숙명여고 여자.
학교가 많이 있네.
야, 뭐야, 우리 이런 view에서 좀 한번, view에서 딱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또, 딱 이렇게 보고. 기운을, 아, 또.
이 좋은 기운을 또 받아야죠.
괜찮네. view가 지금 엄청나요. 보면 알겠지만, 와, 저기 끝에 있는 게 북한산인가? 저 산까지 다 보이네. 저게 북한산인가요? 어쨌든 산도 보이고, 와, 저기 무역센터도 보이네. 아, 야, 여기 지금 방이 또 있어. 야, 이게 가족실 안에 지금 방이 두 개가 이렇게 또 있는 거잖아요. 이 방은 또, 여기는 약간 드레스룸으로 쓰면 되겠다. 예, 불이 조금, 아우, 조금 눈에 안, 아우, 오늘. 괜찮네. 와, 이 방도 되게 좋네. 보면은 이제 옷장이, 와, 와, 이거, 어이구. 지금 여기는 뭐, 부엌이군요, 부엌. 부엌 여기 물을 봐야 돼.
그만 드세요, 그만.
나는 물맛이 중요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아, 부엌이 지금 이렇게 빨래를 할 수 있고, 가스레인지가 이 안에 또 있고, 보조 주방, 이렇게 밖에 또 있고, 거실.
누가 봐도 거실이죠, 여기.
그렇지, 그렇지. 괜찮네. 크다. 와, 타워팰리스 어마어마하네, 지금. 이게 27억 정도면은
방 하나에 뭐 한 4억씩 하는 거 아닌가요?
방 하나에 한 4억 정도씩.
<laughs> 방 하나에 4억.
여기 따라오세요, 카메라. 보시면 view가 너무 좋아. 아, 저기 산도 있고. 여기는 뭐 샤워장이 또 있어?
베란다죠, 베란다.
아, 베란다. 아, 물을 먹어봐.
그만 드세요, 그만 드세요. 아니, 아니.
그만 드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나는 물 다 먹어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거 집이 엄청 커. 지금 이거 설명해줘야 돼. 자, 이거 보세요. 여기가 지금 거실인데, 거실이고, 이쪽이 부엌. 그 다음 이렇게 있고, 이쪽에 또 방이 있는 거잖아. 방이다. 와, 이게 방이 총 몇 개야? 지금 한.
제가 봤을 때 여기가 안방 느낌, 왜냐면 여기
여기가 안방이네. 나는 이런, 그렇지.
넓어야죠. 네.
나는 욕조를 되게 중요시하거든. 파우더룸도 지금 너무 좋네. 아이고, 옷장도 크고. 나무가 원목 같은데, 원목?
네네네.
원목이지, 원목. 나무가 원목이에요. 여기 보면은 안방 안에 이게 또 있어. 여기가 뭐냐면은 도둑이 딱 들어왔을 때 싹 하고, 싹 하고 이렇게 커튼 치면 이 안에 방이 없는 것 같거든.
그건 아닌 것 같고 아이가 놀 수 있는 제가 봤을 때 작은 공간이지 않을까.
아, 그래? <coughs>
서재나 아이.
서재. 서재, 이거 싸제품 같은데, 서재야? 싸제품? 이거는 뭔가요? 이 방은 서재요?
서재입니다, 서재.
아, 책이 없는 사람은 그럼 이거 여기서 뭐 해야 돼요?
뭐 컴퓨터 방으로 쓰시는 분들 계시죠.
컴퓨터, 아, 유튜브 할 때 써야겠네. 27억 정도면 제가 매매를 하려고 그러면 총 얼마 정도 될까요?
27억에다가 취등록세 3.6%, 예, 그리고 부동산 중개수수료 0.9% 이내에서 협의니까, 예, 뭐,
네. 네. 예. 0.9% 이내에서 해보면 0.1% 정도 드리면 되나요?
아, 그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네. 넉넉히 드려야 매니저, 오늘.
아, 예, 알겠습니다.
내가 볼 때 그래도, 그럼, 10%는 드려야 돼.
아, 형님 돈이니까 뭐 <laughs> 제가 마음껏 쓰겠습니다.
오케이. 자, 따라오세요, 카메라님. 자, 오늘 집을 너무 잘 봤습니다. 그러면 일단 계약금으로 뭐 한, 계약금 뭐 일부를 좀 드리고, 나머지는 저희가 뭐 계좌이체 되나요?
아, 예.
예, 그래서 왜냐면 30억이 뭐 저희한테는 큰 돈이 아니지만 뭐 다른 사람들 큰 돈이니까 나중에 해드릴게요. 그러면 일단은 저희 마무리 인사하고, 그 계약금 봉투 매니저 있어.
아, 네네네네.
아유.
네네네.
이 안에 뭐 저기 계약금하고 다 들어있으니까 이거 뭐 하시면 되고, 저희 마무리 인사하고 갈게요. 자, 어떻게 여러분 보스턴 쭌의 타워팰리스 구매. 여러분의 좀 웃어라 좀. 가까이 오고.
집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네.
네 집이야 왜 네가 긴장을 해? 내가 사는데.
그래도 뭐 형님 돈 제 돈이죠 뭐.
내 돈은 내 돈이지 내 돈이 네 돈이야. 자, 여러분의 우리 웃음이 끊이지 않는 그날까지 보스턴 쭌의 톡, 톡, 톡. 안녕히 계세요. 자, 저기 이거 계약금하고 있으니까 받으시고 저희는 물러갈게요.
아,
예.
이런 미친놈들.
<laughs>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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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